미디어 팬성명 기자 제일 회 더 서울어워즈에서 비밀의 숲과 박열이 드라마 영화 부문 대상의 영광을 차지했다. 이십칠일 오후 제일 회 더 서울어워즈 시상식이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개최됐다. 방송인 전현무와 배우 김아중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시상식에서는 드라마와 영화 각 부문 대상, 남우여우주연상, 남우여우조연상, 신인상, 특별배우상, 인기상 네 명 등 여섯 개 부문 총 열아홉 개 시상이 진행됐다. 가장 관심을 모은 대상은 드라마 부문 티비엔 비밀의 숲, 영화 부문 박열이 차지했다. 사진영화 박열, 티비엔 드라마 비밀의 숲 포스터, 비밀의 숲은 마니아를 양산한 이천십칠 년 최고 화제작이었다. 치밀한 스토리와 구성, 긴장감 넘치는 연출, 조승우, 배두나 등 배우들의 열연이 어우러지며 명품 드라마라는 평가를 받았다. 박열은 역사적 인물을 재조명하는 데 탁월한 솜씨를 보여온 이준익 감독의 연출력과 이제훈, 최희서 등 배우들의 몰입도 높은 연기로 극찬을 받았던 작품이다. 안방극장과 스크린에서 최고의 연기를 펼친 남녀주연상은 드라마 부문 지성, 박보영, 영화 부문 송강호, 나문희에게 돌아갔다. 지성은 에스비에스 피고인에서 혼신의 연기를 펼쳤고 박보영은 제이티비씨 힘센 여자 도봉순을,